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코프로 계열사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상장 이후 삼 일 연속 상승했는데 그 중에 이틀 연속 지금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양극재 공급망 내재화 속도를 그룹 전체적으로 좀 높이는 어떤 분위기고요. 어, 주가는 칠십오만 원대 회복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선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육 퍼센트, 다우와 에스앤피 선물 같은 경우는 영 점 일구, 영 점 일오 퍼센트, 중소형주 중심 러셀 이천 같은 경우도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세 흐름이죠. 자, 유가도 좀 빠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시장에서는 결국 이제 엔비디아 실적 관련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슈겠죠. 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주가가 이제 십일월 달 들어서 계속 이제 흐름이 미증시 좋았거든요. 이 부분들을 살짝 멈추는 하락세가 선물 쪽에서 좀 나타나고 있고요. 자, 에이아이 칩 랠리 관련되는 부분들이 아, 이제 대만의 어떤 이제 주식들을 이 십구 개월 예, 고가로 지금 올려놨어요. 예, 그리고 지금 보면 어, 에이아이 관련되는 드라마라고 지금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증시에서는 빅테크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마이크로소프트 관련되는 부분들이 좀 급등하는 흐름들이 좀 나타났죠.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 장전에 이제 주가 흐름 프리마켓에서는 소폭 좀 빠져 있습니다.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고, 어, 엔비디아의 지금 이제 뭐 이 피이알 ratio를 보면 백이십이죠. 그러니까 에코프로의 어떤 이제 뭐 그 피이알하고 뭐 비슷한 정도 수준까지 지금, 어, 나타나 있는 상황이고, 어, 엔비디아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과거에 인텔이, 어, 대단했던 칩 메이커로서의 흐름들을 에이아이 시대에 지금 엔비디아가 킹이다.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경쟁 상대가 되는 뭐 에이엠디라든지, 어, 인텔이라든지 기타, 어, 회사들도, 어, 엔비디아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어, 이 오픈 에이아이 드라마라는 게 이제 지난주 뭐 금요일 날 이 샘 월트만이 이제 갑자기 좀 해고 조치가 되어 가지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제 사티아 나델리, 나델라가 샘 월트만을, 어, 이 그 마이크로소프트 쪽에 이제, 어, 합류한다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러자 이 오픈 에이아이 쪽에 이제 직원들이나 뭐 이사회나 요쪽에서 이제, 어, 해고 이후에 그만두겠다. 어, 그래서, 그래서 다시 또 지금 샘 월트만을, 어, 데려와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어, 사티아 나텔리, 나텔리 씨이오 같은 경우에도 다시 뭐 샘 앨트만이 뭐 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샘 앨트만도 뭐 씨엔비씨에 나와서 두 가지 옵션이 있다. 그래서 거의 뭐 막장 드라마 비슷하게 지금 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이런 흐름들이 그만큼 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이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어, 이 부분들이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는 어떤 흐름이고요. 이런 부분이 오늘 국내 증시에도 이 뭐 반도체라든지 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에 영향을 어, 종목마다 좀 주는 흐름으로 나타났죠. 그래서 미증시 쪽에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점 오 정도 올라갔고, 나스닥도 일 퍼센트 이렇게 빅테크 중심으로 지금 올라갔던 부분이 원달러 환율에도 이제 이 원 사십 전 정도가 빠져서 이제 천삼백 원 밑단으로 좀 내려왔거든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선물 쪽에서는 이제 매수세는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현물 쪽에서 이제 주로 거래소 쪽에서 외국인들 매수를 했고, 기관들 같은 경우에도 거래소 중심으로 매수를 했고, 코스닥 쪽에서는 또 오히려 제한적인 흐름들을 보였죠. 그래서 개인들은 코스닥에서 매수, 어, 거래소에서 매도. 그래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오백 선을 다시 또 회복을 하는 어떤 흐름들을 보였고요. 예, 코스닥에서도 이제 팔백십칠 선까지 예, 올라와서 전체적으로는 이제 코스피 쪽에서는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 수의 한 두 배 이상, 예, 코스닥 쪽에서도 한 두 배 가까이 어, 상승 종목이 많은 어떤 시장 흐름을 좀 보였죠. 그래서 어, 지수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예, 시월 달에 급락 이후에 이제 십일월 달에 이제 글로벌 증시가 이 금리단의 어떤 긴축 우려를 좀 벗어나면서 반등세가 나왔다가 이제, 어, V자 반등으로 나오지 않고 이제 다중바닥 형태를 만들면서, 어, 이십일선 윗단에서 이제, 어, 상방의 흐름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코스피 쪽도 마찬가지죠. 이 코스닥보다는 좀 더 윗단에 있는 게, 어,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주로 매수하는 쪽은 이제 반도체나 뭐 요런 쪽을 이제 사주고 있고, 에, 코스닥 쪽에서 지수 영향이 큰 이제 이차 전지주들은 좀 올라갔다가 좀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이 흐름들을 뭐 반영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중에서 또 이제 에코프로, 어, 그룹의, 어, 상장 이제 네 번째 회사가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인데요. 보통 시장이 좀 안 좋았을 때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이 공모에서 좀 실패했을 때 오히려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오히려 이제 공모단의 어떤 이제 수요 예측이라든지 그 경쟁률이 낮아서 오히려 시초가가 생각보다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개인들의 매수세가 이제 꾸준히 좀 들어오면서 이 공모가 대비해서 거의 한 백오십 퍼센트 윗단으로 삼 일 연속으로 이제 올라오면서 강한 흐름이 보였죠. 오늘도 이제 장 초반에 어, 어제 이제 한 열 시 전에 상한가 들어갔고, 오늘 아침에도 거의 이제 아홉 시 초반에 이제 상한가 부분까지 이제 올라갔다가 어, 다시 한 십삼 퍼센트 정도로 밀렸다가요. 이 등락을 하다가 이제 한 시 넘어가면서 상한가 도전을 계속 하다가 결국은 어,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어, 이차 전지 종목에도 영향을 어, 대부분 예, 미치면서 좀 반영을 했는데요. 근데 이제 에코프로 쪽은 이제 상한가를 가면서 이제 그 오장에 이제 장중에 어, 칠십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왜 이게 칠십오만 원대만 가면 좀 이렇게 어, 윗꼬리가 나오고 좀 이렇게 못 가냐면, 칠십오만 원대 라인이 이제 이 그 추세 라인 선이거든요. 어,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칠십오만 원대 라인이 어, 나름 이 오십구만 원대와 이 구십이만 원대를 올렸던 부분에 어, 위에 눌림목 라인이 이제 팔십이만 원대고, 그 다음에 이제 칠십오만 원대고, 이제 낙폭 가격 가격이 이제 육십오만 원대인데, 육십오만 원대까지는 뭐 내려오진 않았고, 칠십오만 원대 중심에서 이제 좀 자리를 잡아야 제대로 된 어떤 어, 반등이 나오는 거죠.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은 단기 이제 급락에 따라서 시장 전체적으로 이제 시월 말까지 빠졌던 부분에 대해서 어, 아주 빠르게 일단은 그 반등세가 한 일주일 상간으로 공매도 금지와 더불어서 이 구십이만 원대까지, 이게 뭐 육십만 원대에서 구십이만 원대까지 올라가도 이게 거의 한 오십 퍼센트 넘는 반등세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작지 않습니다만 굉장히 시가총액이 큰 종목인데 이렇게 어, 빠르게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 뒤에는 이제 V자로 올라가지 못하면서 이제 조정의 흐름이 나왔는데, 그게 이제 눌림목 가격선까지 조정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이제 칠십오만 원대도 밀려서 좀 더 약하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제 칠십오만 원 선은 위에 왔는데 이것도 지지를 못하고 다시 또 빠졌죠. 어, 그러다가 오늘도 장중에 이제 한 칠십사만 어, 후반대까지 갔다가 이제 칠십오만 원대는 안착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칠십오만 원대 안착이 위로 돌리기 위해서 가장 뭐 중요한 어떤 어, 가격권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흐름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제 밑단에 가면 어, 이제 반등세의 어떤 이제 수급들은 여전히 뭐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올라가게 되면 단기 쪽에서 어떤 매도 물량들도 계속 일단 나오고 있는 어떤 분위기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칠십오만 원대 안착이 중요하고요. 뭐 에코프로, 어, 비엔 같은 경우에도 어, 이십오만 원대 이제 이 그 부분의 어떤 안착 흐름들을 좀 해야 되는 거고요. 아, 이렇게 이 흐름들이 이제 에코프로 관련주에서 뭐 일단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뭐 관련 기사들을 보게 되면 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쪽에 이제 수급이 개인적으로 좀 집중되면서 공모가 대비해서는 아, 백 퍼센트가 넘는 어떤 상승 흐름들을 단기간 삼 일 동안에 지금 이제 올리고 있는 어떤 흐름이죠. 결국 어, 이 회사 자체 어떤 성장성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차전지 업종이 이제 어, 단기 어떤 이제 눌림들, 멈춤의 흐름들이 나타나지만 이 전기차 시대의 어떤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어떤 장기 상승 흐름에는 크게 이렇게 문제가 어, 있지 않을 거라고 이제 예상을 대부분 하죠. 예, 그리고 이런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관련되는 부분도 이 컨센서스를 한번 이렇게 보면요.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이 컨센서스에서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어, 보면 올해 대비해서 매출액은 한 뭐 그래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올라가고요. 근데 영업이익 관련되는 부분들은 거의 한 다섯 배 올라갑니다. 그래서 수익성 관련되는 부분들이 한 이, 그 이 년 정도 지나게 되면 올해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어떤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장기 성장성에 관련되는 부분들은 여전히 뭐 유효한 어떤 흐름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 전반적인 흐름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 어떤 양극재 공급망 관련되는 내재화 속도는 결국 이제 뭐 아이엘에이라든지 어, 이제 어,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도 어, 올해 최근에 벌어졌던 이 수익률 방어 관련되는 부분이 소재단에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극복하는 어떤 과정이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내재가치 증가에 도움이 되겠죠. 이차전지, 어, 그러니까 자동, 전기 자동차로 치면 전기 자동차에서 뭐 배터리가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그 배터리에서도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또 양극재지 않습니까? 그 양극재 중에서 또 한 사십 퍼센트를 어, 차지하는 게 또 뭐 리튬이고 뭐 기타 이제 메탈 관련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소재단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수직 계열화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 굉장히 어떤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전구체 관련해서 머티리얼즈도 어, 이제 들어왔고, 어, 에코프로의 어떤 그룹 전체적으로 에, 이 재활용까지 이제 끼어서 전체적인 이제 이, 어, 순환체계 closed loop 시스템들을 구축해서 차별한 어떤 경쟁력을 갖추면 어, 장기적인 어떤 성장력 관련되는 부분들에는 뭐 견조한 흐름들을 계속 보일 것이다 보여지죠. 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오늘 이제 육백십삼 주 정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잔고 관련되는 부분에는 이 부분이 이렇게 강하게 내려가진 않아요. 그래서 십일월 삼일에 이제 백칠십구만 주인데 지금 보면 실제 이제 에코프로 쪽에 이제 공매도 잔고로만 보면 크게 이제 어, 단기에 이제 숏 커버링 일부 나오고 난 다음에 이티에프 영향이든 이 공매도 잔고가 그렇게 많이 줄어 있진 않고요. 그리고 상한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대차거래에서 오늘 또 체결이 상한보다 또 많이 나오는 뭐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칠십오만 원대 어떤 공반정들이 이번 주에도 계속 뭐 되는 어떤 분위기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